국민의힘이 하도 흙탕물처럼 비난을 이재명 후보를 하다 보니 이 선거의 본질이 뭔가가 잊혀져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사실 근데 이 선거의 본질은 12월 3일 계엄 선포가 됐기 때문에 선거를 치르는 거라서 이 지금 계속되는 내란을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이재명 후보가 당연히 당선돼야 되고 내란을 옹호하는 어떤 세력도 다시는 발을 못 붙이게끔 잘못한 건 회초리를 들어주셔야 되는 게 맞고 특히 포천 시민의 한 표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낍니다.
벌써 우리나라 사람은 정치적인 사건이나 이런 게 뭐 사사로운 어떤 인정이라든지 알량한 인정이라고 하죠. 또 잊어버려. 지금 노인들이, 시골 노인들은 내란을 잊어버렸어. 그리고 민주당이 어설프게 내란이 1번이고 두 번째가 경제란 말이에요. 내란으로 망친 경제, 내란 종식관계 살리겠다 이런 구호로 나가야 되는데 내란을 쏙 빼고 하니까 주저앉잖아. 지금 한창 그랬어요, 민주당에서. 그래서 내가 막 내란을 첫 번째 내세우고 두 번째 경제에서 내란으로 망친 경제로 가야 되는데 그냥 내란 빼고 경제만 하면 이게 무슨, 지금쯤 저 시골 노인들은 정상적으로 5년 임기를 마친 대통령 선거로 지금 그런 분위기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지지율도 뭐 좀 떨어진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내란으로 경제가 망쳐졌다 해야 설득이 되는 거예요.